대한민국 인천공항 브이아이피 라운지 식당에서 일하는 육십팔 세 윤미영 할머니의 믿을 수 없는 이야기가 언론에 알려지며 전 국민의 가슴을 울리고 있습니다. 비행기 소리가 멀리서 들려오는 인천공항. 유난히 바쁜 아침이었습니다. 푸른 하늘로 날아오르는 비행기들을 바라보며 윤미영은 무거운 발걸음을 옮겼죠. 여든 살이 넘은 나이에도 그녀는 매일 아침 다섯 시에 일어나 인천공항 기내식 준비센터로 출근했어요. 바깥 사람들에게 화려하게 보이는 공항의 이면에는 보이지 않는 손길들이 있었습니다. 아이고, 할머니 오셨어요? 오늘도 일찍 나오셨네. 젊은 여직원의 인사에 윤미영은 가볍게 목례만 하고 지나쳤어요. 말수가 적은 그녀였죠. 육십팔 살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녀를 할머니라고 불렀습니다. 이름보다는 나이가 먼저 보이는 세상이었어요. 윤미영은 조용히 작업복으로 갈아입고 자신의 자리로 향했습니다. 그녀의 일은 간단했어요. 기내식 식판을 정리하고 재고를 점검하는 일. 누구도 탐내지 않는 단순 작업이었죠. 하지만 윤미영에게는 이 일이 소중했습니다. 적어도 이곳에서는 누구에게도 방해받지 않고 자신의 생각에 잠길 수 있었으니까요. 윤미영 씨, 오늘은 특별기가 많아서 바쁠 거예요. 서둘러 주세요. 팀장의 말에 윤미영은 고개만 끄덕였어요. 말이 필요 없는 사람. 그게 그녀에 대한 평가였습니다. 하지만 누구도 그녀의 눈빛 속에 담긴 깊은 이야기를 읽으려 하지 않았죠. 은색 식판 위에 나이프와 포크를 정리하며 윤미영은 문득 삼십 년 전 시카고의 한 병원을 떠올렸어요. 흰 간호사복을 입고 영어로 환자들에게 말을 건네던 그때, 그 기억은 마치 다른 사람의 삶처럼 느껴졌습니다. 할머니, 이거 잘못 놓으셨어요. 나이프는 오른쪽, 포크는 왼쪽이에요. 젊은 남자 직원이 윤미영의 작업을 지적했죠. 윤미영은 아무 말 없이 나이프와 포크의 위치를 바꿨어요. 그때 그녀의 손가락에 끼워진 은반지가 반짝였습니다. 반지 안쪽에는 작은 영문 이니셜이 새겨져 있었지만 아무도 그것을 눈여겨보지 않았죠. 점심시간 다른 직원들이 시끌벅적 대화를 나누는 동안 윤미영은 홀로 구석 자리에 앉아 도시락을 먹었어요. 그리고 조용히 작은 사진을 꺼내 바라봤습니다. 푸른 원피스를 입은 어린 소녀와 젊은 시절의 자신이 환하게 웃고 있는 사진이었죠. 그녀의 눈에 잠시 그리움이 스쳤어요.
윤미영 씨, 그 나이에 뭐하러 이 고생이에요? 그냥 집에서 쉬시지. 동료의 걱정 어린 말에 윤미영은 그저 미소로 답했습니다. 그들은 알지 못했어요. 집에 돌아가도 그녀를 기다리는 것은 오직 텅 빈 방뿐이라는 것을. 그리고 밤마다 찾아오는 그리움과 후회의 파도를. 차라리 이곳에서 일하는 것이 마음이 편했죠. 하루가 저물어갈 무렵 윤미영은 마지막 식판을 정리하고 있었어요. 그때 그녀의 눈에 한 식판 틈에 끼워진 작은 사진이 들어왔습니다. 누군가 실수로 두고 간 것 같았죠. 윤미영은 조심스럽게 그 사진을 집어들었어요. 그리고 그 순간 그녀의 손이 떨렸습니다. 사진 속 장소는 낯설지 않았어요. 시카고 미시간 호수가 배경인 공원. 윤미영의 가슴이 갑자기 조여들었습니다. 그곳은 삼십 년 전 그녀가 어린 딸 미나와 자주 놀러갔던 장소였죠. 손가락으로 사진을 쓸어내리던 윤미영은 문득 누군가의 시선을 느꼈어요. 그거 제 사진인데요. 어디서 찾으셨어요? 젊은 여성이 다가와 물었습니다. 키가 크고 서구적인 얼굴이었지만 어딘가 동양적인 분위기가 감돌았어요. 윤미영은 당황해 사진을 건넸죠. 여기 식판 사이에 있었어요. 윤미영의 목소리는 작았습니다. 그녀는 거의 말을 하지 않았기에 목소리를 들어본 사람이 별로 없었어요. 감사합니다. 이 사진은 제게 정말 소중해요. 제가 태어난 곳이거든요. 여성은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윤미영은 그 순간 시간이 멈춘 듯한 느낌을 받았어요. 그 미소가 너무나 익숙했죠. 혹시 한국 계세요? 윤미영의 질문에 여성은 놀란 듯 쳐다봤습니다. 네, 맞아요. 어떻게 아셨어요? 그냥 느낌이요. 윤미영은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했어요. 그녀의 마음속에서 오래전 기억들이 파도처럼 밀려왔습니다. 시카고의 추운 겨울, 병원 근무를 마치고 어린 딸을 데리러 가던 날들. 남편 없이 홀로 아이를 키우며 겪었던 고단함. 그리고 그 끔찍했던 사고의 날. 안녕히 계세요. 여성은 고개를 숙여 인사하고 멀어졌어요. 윤미영은 그 자리에 얼어붙은 듯 서 있었습니다. 그때였죠. 방송이 울려 퍼졌어요. 내일 인천공항에 글로벌 항공사 대표단이 방문합니다. 모든 직원들은 만반의 준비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윤미영은 천천히 정신을 차리고 퇴근 준비를 했습니다. 집으로 가는 버스 안에서 그녀는 창밖을 바라봤어요. 서울의 밤하늘은 별이 보이지 않았죠. 삼십 년 전 시카고에서 딸과 함께 별을 세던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그날 밤 윤미영은 오랜만에 오래된 상자를 꺼냈어요. 그 안에는 미국에서의 삶을 간직한 물건들이 있었습니다. 간호사 자격증, 영문 이력서, 그리고 작은 곰 인형. 미나가 가장 좋아했던 장난감이었죠. 미나야. 윤미영의 입에서 작은 속삭임이 새어나왔어요. 그 순간만큼은 그녀의 얼굴에서 나이의 흔적이 사라진 듯 했습니다. 그리고 오랫동안 숨겨왔던 기억들이 물밀듯이 쏟아졌어요. 그것은 평범한 겨울날이었습니다. 병원 응급실에 대형 사고 환자들이 실려왔고 윤미영은 예정된 퇴근 시간을 훌쩍 넘겨 일해야 했죠. 어린이집에 전화를 걸어 상황을 설명했지만 그날따라 미나는 고열에 시달리고 있었어요. 결국 윤미영은 아픈 아이를 데리고 병원으로 돌아와야 했습니다. 미나를 간호사 휴게실에 재우고 윤미영은 밀려드는 환자들을 돌봤어요. 그리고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 아프고 혼란스러웠던 미나는 병원을 헤매다 약품 보관실에 들어갔죠. 그곳에서 일어난 사고. 윤미영은 지금도 그 순간을 생각하면 몸이 떨려왔습니다. 다행히 미나는 목숨을 건졌어요. 하지만 병원 측은 윤미영의 관리 소홀을 문제 삼았고 이민자 신분이었던 그녀는 직장을 잃었습니다. 의료비와 생계는 더욱 막막해졌죠. 결국 그녀는 가장 고통스러운 결정을 내려야 했어요. 미나에게 더 나은 삶을 주기 위해 그녀를 입양 보내기로 한 것입니다. 행복하게 잘 지내고 있겠지. 윤미영은 곰 인형을 품에 안고 속삭였습니다. 창문 너머로 어렴풋이 별 하나가 보였어요. 내일은 또 다른 하루가 시작될 테죠. 다음 날 아침 인천공항은 평소보다 더 분주했어요. 글로벌 항공사 대표단 방문으로 모든 직원이 긴장한 모습이었죠. 윤미영도 평소보다 일찍 출근했습니다. 윤미영 씨, 오늘은 브이아이피 룸 식기도 점검해 주세요. 중요한 손님들이 오니까 실수 없게 해요. 팀장의 지시에 윤미영은 고개만 끄덕였어요. 브이아이피 룸으로 향하는 그녀의 뒤에서 작은 속삭임이 들렸습니다. 저 할머니한테 맡겨도 될까? 영어도 모르실 텐데. 윤미영은 그 말을 들었지만 아무 반응을 보이지 않았어요. 남들의 시선과 평가에 익숙해진 지 오래였죠.
할머니, 여기는 제가 할게요. 청소나 좀 해주세요. 젊은 직원이 다가와 윤미영의 손에서 식기를 가져갔습니다. 그녀는 말없이 물러났어요. 청소도구를 들고 구석구석을 닦기 시작했죠. 여기 좀 봐요. 이 먼지는 뭐예요? 제대로 안 하셨던 거죠? 직원이 소리쳤습니다. 윤미영은 천천히 고개를 들었어요. 방금 생긴 먼지예요. 비행기가 이륙하면서 진동이 있었거든요. 그녀의 차분한 목소리에 직원은 말문이 막혔습니다. 점심시간 식당이 갑자기 소란스러워졌어요. 큰일 났어요. 통역사가 갑자기 못 온대요. 글로벌 항공사 씨이오가 한 시간 후에 도착하는데 해외 언론도 다 와 있어요. 직원들 사이에 동요가 일었죠. 윤미영은 조용히 도시락을 마저 먹었어요. 인사과에 영어 가능한 직원 급히 찾아보라고 했는데 적합한 사람이 없대요. 상황이 심각해지는 것을 지켜보던 윤미영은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팀장에게 다가갔어요. 제가 도울 수 있을 것 같아요. 팀장은 짜증 섞인 목소리로 대꾸했습니다. 할머니, 지금 장난할 때가 아니에요. 여기 영어 통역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윤미영은 잠시 망설였지만 곧 조용히 입을 열었어요. I can help with the interpretation if you need assistance. 완벽한 억양의 영어가 흘러나오자 주변이 갑자기 조용해졌습니다. 팀장은 놀라서 눈을 크게 떴어요. 윤. 윤미영 씨가 영어를 할 줄 알아요? 윤미영은 담담하게 설명했죠. 미국에서 이십 년 정도 간호사로 일했어요. 영어로 통역해 드릴 수 있습니다. 팀장은 믿기지 않는다는 표정으로 직원들을 쳐다봤어요. 일단 한번 해볼까요? 다른 방법이 없으니. 윤미영은 갑자기 모든 이목이 자신에게 쏠리자 어색함을 느꼈습니다. 삼십 년 만에 처음으로 자신의 과거 경력을 공개하는 순간이었어요. 윤미영 씨, 정말 통역 가능하세요? 이건 중요한 국제 행사입니다. 행사 담당자가 의심스러운 눈빛으로 물었어요. 윤미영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죠. 걱정 마세요. 전문적인 의료 통역도 해봤습니다. 급히 회의실로 안내된 윤미영은 간단한 면접을 치렀어요. 그녀의 유창한 영어에 담당자들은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정말 놀랍네요. 어떻게 이런 능력을 숨기고 계셨어요? 윤미영은 쓸쓸한 미소를 지었죠. 필요한 때가 없었으니까요.
행사장으로 향하는 동안 윤미영은 마음을 가다듬었어요. 이십 년 만에 공식적으로 영어를 사용하는 자리. 그녀의 손이 살짝 떨렸습니다. 괜찮으세요? 너무 부담 갖지 마세요. 젊은 직원이 걱정스레 물었어요. 아침에 그녀를 무시했던 그 직원이었죠. 윤미영은 담담하게 대답했습니다. 괜찮아요. 다만, 오랜만이라서요. 행사장에는 이미 많은 취재진이 대기 중이었어요. 카메라 플래시가 끊임없이 터졌죠. 윤미영은 조용히 통역사 자리에 앉았습니다. 저분이 통역사세요? 좀 연세가. 누군가의 속삭임이 들렸어요. 윤미영은 그 말을 무시하고 준비해온 자료를 살펴봤죠. 곧 글로벌 항공사 씨이오가 입장했습니다. 키가 크고 당당한 외국인이었어요. 그는 윤미영을 보고 잠시 의아한 표정을 지었지만 곧 정중하게 인사했죠.
Nice to meet you. I hope we can work well together today.
윤미영은 침착하게 대답했습니다. The pleasure is mine. I'll do my best to ensure smooth communication. 인터뷰가 시작되자 윤미영은 전문가의 면모를 보였어요. 그녀의 정확하고 유창한 통역에 취재진들의 표정이 놀라움으로 바뀌었죠. 복잡한 항공 용어와 전문적인 비즈니스 표현까지 완벽하게 전달했습니다. 이분은 어디서 오신 통역사세요? 한 기자가 행사 스태프에게 물었어요. 사실 저희 기내식 센터 직원이십니다. 그 말에 기자는 더욱 놀란 표정을 지었죠. 윤미영은 묵묵히 통역을 이어갔습니다. 그녀의 눈빛은 오랜만에 생기가 돌았어요. 인터뷰가 절정에 이르렀을 때 한 외국인 기자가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녀는 동양계 얼굴이었지만 완벽한 미국 억양이었어요. 윤미영은 그 목소리에 순간 긴장했죠. 어딘가 낯익은 느낌. 귀사의 아시아 시장 전략에 대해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겠어요? 윤미영은 침착하게 질문을 통역했습니다. 씨이오가 답변하는 동안 그녀는 자연스럽게 기자를 다시 바라봤어요. 그때 기자와 눈이 마주쳤죠. 기자의 눈에 살짝 놀라움이 스쳤습니다. 통역이 계속되는 동안 그 기자는 계속해서 윤미영을 주시했어요. 마치 무언가를 확인하려는 듯 했죠.
윤미영도 어딘가 모르게 신경이 쓰였습니다. 어제 본 그 여성과 닮았어요. 인터뷰가 끝나고 참석자들이 환담을 나눌 때 윤미영은 조용히 자리를 정리했습니다. 그때 누군가 그녀에게 다가왔어요. 통역 정말 훌륭했습니다. 어디서 공부하셨어요? 그 동양계 기자였죠. 가까이서 보니 더욱 낯익었습니다. 윤미영은 조심스럽게 대답했어요. 미국에서 오래 살았어요. 시카고에서요. 기자의 눈이 커졌습니다. 그녀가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혹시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윤미영입니다. 순간 기자의 얼굴에서 혈색이 사라졌습니다. 그녀는 떨리는 손으로 가방에서 무언가를 꺼냈어요. 바로 어제 윤미영이 발견했던 그 사진이었죠. 이 사진, 어제 공항에서 보셨죠? 윤미영은 놀라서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기자가 천천히 말을 이었어요. 저는 엘리자베스 리입니다. 하지만 제 본명은 윤미나예요. 세상이 멈춘 것만 같았습니다. 윤미영의 귀에서 윙윙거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삼십 년 전 그녀가 입양 보낸 딸의 이름. 미나, 미나. 윤미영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엘리자베스, 아니 미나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어요. 오랫동안 찾았어요, 엄마. 그 순간 주변의 소음도 사람들도 모두 사라진 것 같았죠. 윤미영은 떨리는 손을 뻗었습니다. 미나의 얼굴을 조심스럽게 만졌어요. 그녀는 실재했습니다. 환상이 아니었어요. 어떻게, 어떻게 날 찾았니? 윤미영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미나도 울고 있었어요. 끊임없이 찾았어요. 입양 기록, 병원 기록. 그리고 우연히 인천공항 취재를 오게 됐죠. 두 사람의 대화가 이어지는 동안 주변 사람들은 그들에게 이목을 집중했습니다. 하지만 윤미영과 미나에게는 그것이 중요하지 않았어요. 삼십 년의 세월이 한순간에 녹아내렸죠. 저기, 괜찮으세요? 행사 진행자가 다가와 걱정스레 물었습니다. 윤미영과 미나는 비로소 주변 상황을 인식했어요. 사람들이 모두 그들을 주시하고 있었죠. 죄송합니다. 잠시 개인적인 대화가. 윤미영이 당황해 말했지만 미나가 그녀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이분은 제 어머니예요. 삼십 년 만에 찾았습니다. 미나의 말에 주변이 술렁였어요. 카메라 플래시가 연달아 터졌죠. 글로벌 항공사 씨이오도 놀란 표정으로 다가왔습니다.
What an amazing story. Would you mind sharing it with us? 윤미영은 잠시 망설였지만 딸의 손에서 전해지는 따뜻함이 그녀에게 용기를 주었어요. 그녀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씨이오의 배려로 인터뷰는 잠시 휴식 시간을 가졌죠. 윤미영과 미나는 따로 마련된 조용한 방으로 안내되었어요. 그곳에서 그들은 처음으로 제대로 마주 앉았습니다. 어떻게 지냈니? 윤미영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여전히 믿기지 않는 상황이었죠. 양부모님은 좋은 분들이셨어요. 저를 사랑해 주셨고 좋은 교육도 받았죠. 하지만 미나의 목소리가 작아졌습니다. 항상 무언가 빠진 것 같았어요. 내 뿌리, 내 진짜 이야기를 알고 싶었죠. 윤미영은 고개를 숙였어요. 죄책감이 그녀를 덮쳤습니다. 미나야, 너를 보낸 건 내 인생 최악의 결정이었어. 하지만 그때는. 미나는 고개를 저었어요. 이미 다 알아요. 병원 사고 이후 상황이 얼마나 힘들었는지 양부모님이 입양 기관을 통해 알려주셨어요. 윤미영의 눈에 놀라움이 어렸습니다. 미나가 계속 말을 이었어요. 엄마가 나를 위해 그런 결정을 내렸다는 걸 알아요. 미워한 적 없어요. 두 사람은 다시 눈물을 흘렸습니다. 삼십 년의 시간이 만든 상처가 조금씩 아물기 시작했어요. 다시 시작할 수 있을까? 윤미영의 조심스러운 물음에 미나는 밝게 웃었습니다. 이미 시작했잖아요, 엄마. 휴식 시간이 끝나고 윤미영과 미나는 다시 행사장으로 돌아왔습니다. 이번에는 나란히 서서요. 모든 이의 시선이 그들에게 쏠렸어요. 행사 진행자가 마이크를 건넸죠. 오늘 우리는 놀라운 재회를 목격했습니다. 이 감동적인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미나가 먼저 이야기를 시작했어요. 그녀의 목소리는 단단했습니다. 저는 삼십 년 전 시카고에서 한국계 어머니에게서 태어났어요. 어머니는 간호사로 일하며 저를 홀로 키우셨죠. 하지만 불의의 사고로 저희는 헤어지게 되었습니다. 청중들은 숨죽여 들었어요. 윤미영은 딸의 손을 꼭 잡았죠. 저는 좋은 가정에 입양되었고 기자가 되었어요. 하지만 항상 제 뿌리에 대한 궁금증이 있었죠. 그래서 끊임없이 찾았습니다. 미나는 잠시 말을 멈추고 윤미영을 바라봤어요. 그리고 이어 말했죠. 그리고 어제 이곳 인천공항에서 우연히 제 어머니를 만났습니다.
저는 몰랐지만 어머니는 제 사진을 보시고 느끼셨대요. 청중들 사이에서 감탄사가 흘러나왔습니다. 이제 윤미영의 차례였어요. 그녀는 처음으로 자신의 이야기를 세상에 털어놓았죠. 저는 오랫동안 침묵했어요. 한국으로 돌아온 후 과거를 모두 묻었죠. 하지만 매일 밤 딸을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기적이 일어났어요. 미나는 엄마의 어깨를 안았습니다. 카메라 플래시가 계속해서 터졌어요. 글로벌 항공사 씨이오가 다가와 두 사람의 손을 잡았죠. This is the most touching story I've ever witnessed. Your reunion reminds us all of what truly matters in life. 윤미영은 자신이 통역했던 그 무대에서 이제 주인공이 되어 있었습니다. 한때 그녀를 무시했던 직원들은 놀란 표정으로 지켜보고 있었어요. 행사가 끝난 후 공항 관계자가 윤미영에게 다가왔습니다. 윤미영 씨, 정말 놀라운 능력을 갖고 계시네요. 저희가 몰랐던 것을 사과드립니다. 윤미영은 미소 지었어요. 괜찮습니다. 제가 숨겼으니까요. 관계자는 조심스레 제안했죠. 저희 공항에 문화통역 멘토가 필요합니다. 관심 있으실까요? 윤미영은 잠시 생각했어요. 그리고 미나를 바라봤죠. 미나는 밝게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좋은 제안이네요. 감사합니다. 그날 저녁 윤미영과 미나는 오랜 대화를 나눴어요. 삼십 년의 공백을 메우기에는 한밤이 부족했지만 그것은 시작이었죠. 엄마, 미국으로 돌아가세요. 제가 살고 있는 시카고로요. 미나의 제안에 윤미영은 흔들렸습니다. 내가 갈 수 있을까? 미나는 자신있게 대답했어요. 이제는 제가 엄마를 지켜드릴게요. 삼 개월 후 인천공항의 출국장. 윤미영은 이제 공항의 얼굴이 되어 있었어요. 문화통역 멘토라는 새 명함을 가슴에 달고 그녀는 이제 자신의 경험을 나누고 있었죠. 윤미영 선생님, 이번 주 교육 일정 확인해 주세요. 젊은 직원이 공손하게 다가왔습니다. 한때 그녀를 무시했던 바로 그 직원이었어요. 윤미영은 미소 지으며 스케줄을 살폈죠. 내일 오전 열 시에 신입 직원 영어 교육, 오후에는 외국인 응대 매뉴얼 검토 회의예요. 그녀의 목소리에는 자신감이 넘쳤습니다. 삼십 년간 숨겨왔던 그녀의 능력이 이제 빛을 발하고 있었어요. 공항 구석구석을 돌아보며 윤미영은 감회에 젖었습니다.
불과 석 달 전 그녀는 이곳에서 그저 할머니 아줌마로 불리며 식판을 정리했었죠. 이제 그녀는 존경받는 선생님이 되었어요. 윤미영 선생님. 익숙한 목소리에 윤미영은 돌아봤습니다. 미나가 활짝 웃으며 다가오고 있었어요. 그녀는 이제 한국에서 특파원으로 일하게 되었죠. 짐 다 챙겼어요? 미나의 물음에 윤미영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오늘은 특별한 날이었어요. 그녀가 처음으로 미국으로 딸을 방문하는 날이었죠. 조금 긴장되네. 윤미영의 말에 미나는 그녀의 손을 꼭 잡았어요. 걱정 마세요. 엄마의 방은 이미 준비되어 있어요. 지난 석 달 동안 윤미영과 미나는 서로의 삶을 조금씩 배워갔습니다. 미나는 한국어를 배우기 시작했고 윤미영은 딸의 삶에 대해 알아갔어요. 그들은 서로에게 새로운 세계였죠. 비행기 시간이 다 됐네요. 미나가 말했습니다. 윤미영은 마지막으로 인천공항을 둘러봤어요. 이곳은 그녀의 두 번째 인생이 시작된 곳이었죠. 고맙다, 인천공항. 그녀는 마음속으로 속삭였습니다. 그리고 딸과 함께 탑승구로 향했어요. 비행기 안 윤미영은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한국 땅이 점점 작아지고 있었어요. 하지만 그녀의 마음은 이상하게 가벼웠죠. 이제 그녀는 두려움 없이 앞으로 나아가고 있었어요. 미나가 조용히 물었습니다. 후회 없으세요? 윤미영은 고개를 저었어요. 아니, 이제야 진짜 내 삶을 살게 된 것 같아. 그리고 그녀는 미나에게 오래된 곰 인형을 건넸습니다. 삼십 년 동안 간직해온 미나의 장난감이었죠. 이걸 기억하니? 미나의 눈에 눈물이 고였어요. 그녀는 조심스럽게 인형을 받아들었습니다. 어렴풋이 기억해요. 베어베어라고 불렀던 것 같아요. 두 사람은 웃음을 터뜨렸죠. 그리고 삼십 년의 시간을 넘어 새로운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그 누구도 윤미영을 더 이상 그저 할머니 아줌마라고 부르지 않았어요. 그녀는 이제 자신의 이름으로, 자신의 이야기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엄마, 우리 이제 집에 가요. 미나의 말에 윤미영은 미소 지었습니다. 그렇게 그들의 진짜 여정이 시작되었어요. 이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작은 위로와 희망이 되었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이런 감동적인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꼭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